나오셔 일로. 야, 다리도 멋있게 나온다.
엄청 커요.
어? 다리도 멋있게 나와. 여기 자기도 들어가고 다 들어갔어.
와, 진짜 크다.
어? 소령도 들어가고 다 들어갔어. 얼른 오시오. 냉큼 오시오. 요 바위 위에다 올려놔 여기.
두 마리.
오! 두 마리야.
두 번 쳤는데. 처음에 저거 두 마리. 저거 두 마리.
뭐 주머니에서도 나와?
아니, 오늘 형님의 날이에요.
주머니에서도 나오네.
아까 여기서도 많이 잡았어요, 형님. 어, 사이즈가 좋네. 와, 이게 뭐예요?
네. 그렇지.
우치요?
빨리 해 떠먹어야 되겠다.
이거는 안 돼. 얘는 안 돼. 이거 도리뱅뱅이 먹는다고. 요거, 요거. 이거 잡으려고 했는데.
와, 사이즈 엄청 크다.
요게 목적이었는데.
아, 이거 튀겨 먹을 거 잔뜩 나왔네?
옆집 아줌마 되게 좋아하겠는데?
어우,
인숙 씨 좋아하겠는데, 인숙 씨?
응.
<laughs>
많이 나와요?
안 나와요, 낮에는.
어,
얘네들이 저 다리 밑에서 쉬나 봐.
어, 다리 밑에 많아.
밑에 쉬니까 그 안에서.
어우, 이거
자기야, 내가 거기 올갱이 눌러놓은 거 있어.
안, 안 가져가세요?
아니, 두 마리 갖다 뭘. <laughs>
꼭 써야 되겠다, 이거. 문어.